Yeah, you know I do to make it through the times we had. I see it now, I see it now.
Cypher, who the fuck are you? Know yourself, you fucking bitch. You're better? Better than me?
I am bad. I work it out, I work it out.
You think you better? Nah, definitely not, bro. Please, be humble, Platinum 3! You little shit! <laughs>
왜 쳐다
How dare you? I'm Radiant fucking rank 1 player! You stupid <laughs> 11 11 4? Yeah, nice try. That's it, that's it. 구독? 아니 얘들아, 진짜 나 페미니스트야. <laughs> 아니 진짜 근데 여러분들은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제가 과거에 페미니스트 활동을 하지 않았고 트위터를 하지 않았다는 점, 아주 건장하게 살아왔다는 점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세요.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충격이잖아 오늘. 아니 즐겨보던, 아 솔직히 즐겨보진 않았어. 난 버튜버 싫어하니까. 난 일단 얼굴 가리고 나오는 애들은 웬만하면 다 이제 조금 약간 안 좋은 시선으로 보기 때문에 뭐 딱히 관심 없었는데, 아 그래도 몇 번 봤단 말이야. 아니 근데 뭐 막 과거 이력이 엄청나시더라고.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니 왜 남자를 욕하면서 남자한테 돈을 받아 먹고 살지? 이거 다 니들이 문제야, 남자. 아니 한나무 친구들이 그 버튜버 같은 거 보면서 돈 쏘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 만족하면 되지. 물론 이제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후원하는 건 좋지만은 좀 봐가면서 하라고. 나처럼 이제요. 아 나도 뭐 당당하게 말할 순 없다. <laughs> 아 근데 내가 게임에 대해서는 실수한 거 없잖아. 인정? 게임 유튜버인데 게임에 대해서 실수한 거 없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봐가면서 하라고. 근데 옛날에 그런 문서나 그런 사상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이 왜 아양 떨면서 남자들의 그 더러운 돈을 받으려고 하는 거지? 그게 이해가 아예 안 된다. 아니 나 같으면 그렇게 남자를 싫어하면은 남자한테 돈 받는 것도 개역겨울 것 같은데라고 하면서 오늘의 프로젝트는 이제 고스트로 불멸가기 5일차 왔습니다. 어제 이제 뭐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한번 강등을 당했다 돌아왔고, 이게 주말이다 보니까 홍콩 서버 또 도쿄 서버에 잼민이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 잼민이 말고 이제 홍콩 잼민이, 도쿄 잼민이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한 4판만 하고 빤스런을 했는데, 자 오늘은 진짜 승급까지 한번, 시간도 많고 제정신에 어제 또 엄청 졸렸거든요. 오늘은 진짜 맨정신으로 왔기 때문에 한번 뜨겁게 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나도 그냥 페미할까? 아니 이게 여성시대에 열렬한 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페미를 하면은? 저렇게 페미하고 방송하면서 철판 깔고 저는 사실 마음의 병이 있었습니다 이런 걸로 넘어갈라고. 진짜 극혐이다. 나같이 진짜로 마음의 병이 있던 사람들, 저는 대인기피 공황장애 다 있었거든요, 우울증에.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은 방구석에 박혀서 그런 생각조차 안 해. 맨날 죽고 싶다는 생각만 해왔단 말이야. 나는 그 당시에 내가 진짜 힘들 때 2017년부터 한 20년까지 진짜 매일마다 죽고 싶고 매일마다 힘들어서 진짜 뭐, 아니 여러분들 진짜 우울증이나 진짜 공황이나 대인기피 가진 사람들은 밖에 못 나가요. 아 근데 왜 이렇게 패션 정병이 많은 거야? 그게 다 마음의 상처고 한데 이걸 자꾸 뭔가 약자 라이팅을 해. 제가 그런 잘못을 했던 거는 사실 제가 정신병자여서 그렇습니다. 아니야, 그건 정신병자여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그런 사람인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뭔가 뭐든 다 아 저는 병이 있어서 그래요 이런 걸로 넘어갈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물론 사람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실수했다면은 반성하고 사죄하는 게 중요하겠지만은 병라이팅은 좀 같다.
김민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이트 들어온 거야? 뭐 아무도 핑을 안 찍어주냐? 내가 폭탄 소리 듣고 알아야 돼? Wait, wait, wait! Nice. 먹어. <laughs>
5시 30까지 버티다가 잤는데 일어나니까 이 형이 방송 킨 거면 이득이겠죠?
아, 시간이, 아, 맞다. 제가 어제 새벽 5시 반에 방송 킨다고 해놓고 방송을 안 했네요. X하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뭐 어쩌라고. 잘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도 사람인데. 감사합니다, 시간님. 기다려주셔서 고맙고 오늘 최고의 폼으로 증명해드릴게요. 근데 나는 솔직히 있잖아, 페미 언어 쓴다고 죽일 듯이 잡아먹으려고 하는 애들도 웃기긴 해. 아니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이기야 막 이러면은 아 좀 이상하긴 하다. <laughs> 정정할게요. 이상하네. 혹시 고스트 가진 사람 없니? 아비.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 그러니까 나는 솔직하게 말할게. 진짜 내 생각은 그냥 솔직하게. 그러니까 막 페미 막 이런 것 때문에 실제로 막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잖아. 마녀사냥 당해가지고. 아, 그런 거 보면은 아 거기까지 그게 아 막 설령 그 사람이 뭐 페미니스트고 뭐 그 사람이 막 뒤에서 그런 얘기를 했더라도 지금 이번에 논란 생긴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죽을 죄는 아니라 생각해 나는. 아니 인터넷에서 지가 한다는데 그냥 밥줄만 끊기면 되지 뭐 죽을 죄야 그게? 근데 사람들이 되게 그런 거 하나 터지면은, 그러니까 유튜버라는 점 플러스 이제 또 논란이 생긴 점 플러스 근데 심지어 페미니까 너 우리 남자 팬들을 뭐로 생각하는 거냐 이러면서 약간 좀 과열이 돼서 그 사람을 되게 죽이려고 한단 말이야. 신상 알아내고 막. 아 나 근데 그런 게 맞나 싶어. 다 똑같은 같아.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거 가지고 그렇게 막 죽일 듯이 달려들 만한 일은 아니지 않나? 뭐 허버 허버 좀 쓰면 어때? 드릉드릉 좀 쓰면 어때? 씨. 아니 그렇잖아. 아니 뭐 드릉드릉 뭐 허버허버 쓰면 어떠냐고 씨. 어떻습니까? 드릉드릉! 아!
아, 진짜 이 정도면 다 막았다. 야, 얘들아 해야 돼. 아, 이건 해줘야지. 진짜 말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오! 오, aim 뭐야? Aim이 되게 핵 같은데. <laughs> 되게 핵 같았는데 <laughs> 이네. 뭔가 이상? 아닌가? 뭔가 아니 쏠 때만 좀 약간 아니 드릉드릉 거리는데? 아무튼 저는 종마신님 지지합니다. 화이팅! 어, 깜짝이야. 아, 진짜 진다는 생각은 하지마. 아, 진짜 제발. 아, 형. 아, 이건 이겨야지. 말 안 되잖아, 이건 진짜. 이거를 왜. 아니, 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왜 나한테 심어주는 거야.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였는데. 아이씨, 진짜. 아, 그만 좀 해, 이 마. 이 개새끼야. 아, 진짜 이건 해줘야 돼, 얘들아. 이건 진짜 해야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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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peek, don't peek. 오, nice bro. Well played. 야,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 이 자리에 신인데 그냥 고스트로? 오, 잘 쏴. 뭐, 잘 쏜다고 말하자마자 왜 갑자기 뇌정지와? 뭐해, 너? 아이씨, 다 잘하다가 뭐해? 지랄. 아유, 안 되겠다, 이거. 적팀이 계속 왼쪽에다가 recon 까니까 오른쪽으로 뛰쳐나갈게요. 아씨, 2kill만 하고 자꾸 끊기네. <laughs> Bro. <laughs> Nah, you're good, you're good, you're good, bro. You're good, you're good. Yeah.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 잘 쏘는데?
감사합니다.
내가 솔직히 이보다는 Q 잘 쓰는 것 같아. Nice. 인정? 어제 댓글 보니까 이제 이러다가 eco 라운드에 신이 되겠네, 이 한테. 아, 웃긴 거야. 잘 가랑. 아, 이거 스킨만 있어도 진짜 빨리 끝나겠는데? 나이다. JJ. 몇 점 오르냐? 아, 24점밖에 안 오른다고? 아, 근데 좀 낮은 애들 잡히긴 한다. 오늘 딱 풀3까지 승급을 하고, 아, 다이아 승급까지 가려면은 근데 판수가 너무 필요한데? 8판을 연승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3연패 하기 전에는 원래 다따기만 만났는데 어제 이 MMR 조정당했어.
Nice. 아, 감정이 없어져. 뭔가 도파민 좀 끌어넘치는 일을 좀 해야겠어. 나 약간 로봇 인간 될 것 같아 지금. 저 새끼 먹어보려고 가는 거 보소. 인형 뽑기를 뽑으려는 사람들의 심리가 저런 건가? 올 거 너무 뻔해버리면서 형님. <laughs> 어디까지 들어왔는지 모르겠지? 미치겠지? 어디까지 들어갈게? 어디까지 들어갈게? 아, 개 나가라고! 아, 사이퍼 형님이 조금만 빨리 왔으면 어땠을까? 제가 근데 어제까지는 그냥 drop 해줬잖아요, 밴달 같은 거. 근데 오늘부터 drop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drop 해주니까 애들이 나를 X으로 봐. 나 그냥 나쁜 놈 하려고. 네가 그렇게 해서 한 명 잡으면 내가 뗄게. 길조야. 네가 지금 그따구로 해서, 아, 네가 이거 클러치하면 내가 진짜 뗄게. 아, 왜 이럴 때만 꼭 놈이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왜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저 더러운 중남들 저런 녀석들한테 내가 지배당할 수 없지. 나 깨어있는 여자야. 아, 남자야. 아니지, 아까 뗐으니까 여자야. 잘 가랑. 저는 radical 페미니스트예요. <laughs> 아, 너 사줄게. 아, 내가 떨굴 거 알고 주워 먹으려고 하는 거 웃기네. 그래, 이렇게 다스려야 돼 여러분들. 내가 안 주니까 한 번 주는 걸 되게 고맙게 여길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수, 안녕하수, 안녕하사. 자, 이거랑 이번에는 스킨 있는 걸로 주워다가 <laughs> 따라올 거 알고 있어. 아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 아, 씨, 아! 일단 포지션에 왔어요. 두 마리 같기도 하거든요. aim 두는 위치 한 이 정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포지션 다시 한번. 최대한 기다려. 끝까지 기다려. 끝까지 기다려. 시간 많아. 지금이니. Last A main이었지? 지금이니. JJ. 이거 근데 시스템은 알텐데 내가 MVP 가장 많은 공헌을 했다는 거야. 난 이걸 참고 끝까지 해냈어. 시스템, 나에게 상을 주세요. 지금부터 딱 세 판 오늘 풀3 승급하고 간다. 근데 딱 풀3 승급을 했는데 갑자기 여러분들 다이아 승급 되면서 2단 승급 돼버리면서 썸네일에 다이아 찍었습니다 가버리면 어때? 지리겠지. 지금부터 진짜 30kill씩 받고 세 판 이기면은 2단 가능할 수도 있어. MMR 다시 끌어올리면 돼. 형, 그럴 일은 없겠지만 실력 키워서 루인의 후계자가 될게. 근데 네가 후계자가 되려면 일단 본체인 내가 죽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살아있으면 네가 나를 이어갈 필요가 없이 내가 나를 이어가면 되는데 내가 죽어야 네가 돋보이는 거 아니야. 루인의 후계자가 되려면.
캣! 소버린 고스트 먹어버리면 세이. 아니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진짜 게임하면서 화를 안 내요? 난 다른 사람이 발로란트 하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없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화 내거든. 아 이게 끼리끼리라는 말이 진짜 있어서 화 낸단 말이야. 그냥 방송 꺼지면 애들 그냥 미친 로 바뀌어 애들이. 아 근데 시청자 하는 거 들어보면은 화 안 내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았다. 말 너무 잘 들어줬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야, 기가 막히게 했다. 자, 팀이 설치를 깔끔하게 끝냈고 4명 다 살아있기 때문에 뒤치기를 체크해 주면서 뒤를 돌아버릴 건데 천천히. 그리고 어? 뭐야 이거? 아, 105 105! 아씨! 나이스. 나이스. 방금 데드록한테 죽었어도 근데 이득이죠. 왜냐? 뒤치 있는 거를 체크를 누군가는 했어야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런 게 죽으면은 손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생각을 바꿔야 돼. 저런 건 해야 될 땐 해야 돼. 근데 적팀 레이나가 나가버렸네? 개꿀인데? 이거 이기면 어! 딜리셔스 베이비.
쿠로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하지만 오래 봐서 다른 유튜버는 눈에 안 들어오는 걸 크크.
아, 5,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순이들이 착한 애들밖에 없다니까. 저런 애들. 이게 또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들은 마음씨가 좋고 상냥하신 분들밖에 안 계셔. 나이 불문하고. 너네 루돌이들은 딱 들어라. 루순이를 사겨. 오케이? 루돌이들은 루순이랑 만나야 돼. 루순이랑 만나면 후회 없다 얘들아. 세계 최고로 좋은 여자들만. 씨. 하. 제제. 다이아들 만나기 시작했고. 나이다! 루인 내 꿈은 너야. 근데 더글로리를 보면서 나는 내 전에 더글로리 할 때 항상 이 얘기를 했는데 더글로리에 전재준이라는 남자 캐릭터가 나오잖아요. 아, 난 왜 걔가 그렇게 좋냐? 아니 그 배우가 멋있는 것도 알겠는데 그냥 그 성격 자체가 나랑 좀 비슷해. 약간 사이코 같은 기질이 있는 게 아 뭔가 동료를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묘하더라고. 아 전재준 캐릭터 되게 매력있지 않아 여러분들? 이긴 한데 나한테 잘못한 거 아니잖아 재준이가.
아, 이거를 이렇게 힘들게 해야 되냐? 아, 동질감은 아니고 뭐 제가 사람 죽였습니까?
김호준, 빨간머리 여자도 만나고 혜정이도 만나고 연진이도 만나고 여기까지 할게.
야, 이 씨발 그런 거 말고요. 성격이 비슷하다고요. 아니, 네가 거기 있으면 나는 어딜 봐줘야 돼? 와, 이걸 한다고? 이나, 너 진짜 미쳤냐? Why smoke here, bro? 어디야? No, please kill him, please, please, just kill him. Nice. 아, Vandal 쓰면 안 돼? 쓰면 잡는데, 둘 다. 아, Vandal 쓸걸. 아, 썼으면 잡았는데 차마 쓸 수가 없었다. 한 입 맛있게 먹을게. 아, 차분하게. 차분 어디 팔아먹었니? Nice. 아니, 지향이가 오늘 채팅 관리하고 있는데 지향이한테 진짜 지향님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건 뭐야? 아니, 내 방송에서 매니저 달고 있는 지향이라는 가 짭지향이냐? 아! 근데 저는 제가 갑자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요. 사랑한다 얘들아. 갑자기 니들이 좋아졌어. 왠진 모르겠는데. 사랑한다는 말은 근데 항상 이제 하고 싶을 때 해야 돼. 두 명한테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야. 와, 이걸 고스트로 했다. 미친 매지컬의 신 외치야 깔로이. 와, 이건 디테일 아시는 분들은 진짜 지릴 수밖에 없었어요. 솔직히 인정? 이건 솔직히 말도 안 돼. 이 사이퍼 잡았을 때 진짜 지렸어.
왜 처가 RUIN.
<laughs> Wait, one minute.
진짜 미친 구나. 외치야! 아, 깔로이.
왜 쳐가 룸 이.
Nice. 내가 너 안아줄게, 일로와. 안아줘요. 얘들아, 제발, 제발, 제발. 진다는 경우의 수는 없어야 돼. 와, 진짜 이런 새끼 내가 이겨주고 있었구나. 와, 진짜 완전 레전드다. 진짜 내가 조금이라도 정신 놓치고 클러치 해야 되는 라운드 클러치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그냥 되는 거야. 고스트를 깨닫기엔 난 아직도 우매한 놈이라는 거야, 결국에는. 난 아직도 우매한 짐승밖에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짐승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는 난 조금 더 강해져야 된다. 매판 MVP, 아니 매판 이겨야 돼.
구독 감사합니다.
아! Nice. 아, 몇 점 주나 이 정도 했는데. 아, 다음 판 28점 받고 승급 안 되나? 야, 이게 플래티넘 오고 나서 한 판씩 지는 판들이 생겨 자꾸 까오 떨어지게. 와, 이거 먹으면 안 되겠지. 아무리 그래도. Last 안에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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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watch it, watch it! Bro, what are you do? Cypher, who the fuck are you? Know yourself, you fucking bitch. You're better? Better than me? No viewers? <laughs> Come to my Twitch, bro. 자, 근데 홍콩 놈들이랑 이래서 상종을 안 하거든요. 바로 까불면은 바로 패버려요, 저는. 아니, 짜증나잖아. 어디 플래티넘이 감히 형이랑 같은 한솥밥을 뭐라고? Why are you pushing A main? What the f***? <laughs> 사이퍼 보면 생각난 건데 지구 평평론자랑 말싸움에서 이길 수 없으니까 그냥 패 죽일 수밖에 없지 않나. 근데 사실 말싸움이라는 게 굳이 말로 싸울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난 패 거 패고 병먹금하는 타입이야. 끝까지 안 해. 귀찮아서. 그러니까 내가 쟤랑 시간 낭비를 할 이유가 없잖아. 그냥 적당히 유튜브 각 뽑힐 만큼만 욕 받고 그때부터는 그냥 개무시 박으면 돼.
이게 굳이 막 이제 어린애들 보면은 끝까지 싸우는 애들 있잖아. 그런 건 손해야. 나처럼 내 할 말 다 하고 그냥 끊으면 돼. 짜릿하잖아. 는 계속 나한테 할 수 있는 게 그냥 말 거는 거밖에 없는데 나는 말 대답 안 할 건데 뭐 굳이 싸울 필요가 없다니까? 난 내가 하고 싶은 말, 너 네 자신을 알아. Be humble. 끝.
I work it out, I work it out. And I'll be somewhere that you need me, and I'll be holding my breath, waiting for you to show.
You think you better? Nah, definitely not, bro. Please, be humble. Platinum 3. You little shit. <laughs> How dare you? I'm Radiant fucking rank 1 player. You stupid. <laughs> 11, 11, 4? Yeah, nice try. That's it, that's it. 바로 에이스 박아준 다음에 입까지 털어줘서 사이퍼 잠 못 자게 만들어버리기. 지렸잖아. <laughs> Nice try, bro. Nice try. Plat 3. That's what I'm talking about, bro. You're just plat 3 player, and I'm Radiant player, so that's why.
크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That's why I'm better, bro. That's why I'm better. 11, 12, 4? Nice try, bro. It's okay. You're not good. Everyone knows you. <laughs> 얼마나 짜증날까? 나는 고스트만 들고 이렇게 하는데 저 친구는 이제 시비 걸다가 욕이나 처먹고.
명란젓 코너님 구독 감사합니다.
Cypher, talk to me. You good? You okay? You have only pistol, bro. Why? Why pistol? Oh, you play 3. You can't play with pistol, bro. Like me, bro. I can do it cause I'm Radiant, but you can't. Cause you're plat 3. You good? I'm good. You mad? Cause I'm not. <laughs> Nice Platinum 3. <laughs> I can clutch cause I'm Radiant. You're not. Why? Platinum 3. Plat 3. Plat 3. Platinum 3. I got 2 kills cause I'm Radiant. You can't. You die cause you're plat 3. I got 3 kills cause I'm Radiant, but you can't cause you're plat 3. 100, 100, 100 on Cypher. He's low, bro. You got this for sure. Just peek, just peek, dry peek. Nice. Hello, plat 3! 13, 17, 4, plat 3. Cypher, please talk to me. I want to talk with you, bro. Just talk to me. You think you're better than me?
김시훈님.
So much better than me? Wow. You got some pride, huh? But you know what? You're plat 3. I'm Radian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bro. You little pride boy. Huh?
Club that. Oh, easy. Yo, Plat 3! Talk to me! You f***ing dog! Hong Kong is China, China is Hong Kong! 아, 너무 달달하다, 여러분들. 아, 너무 달달하다. 와, 다이아 2였어. 필리피노였네. 뽀따이 남몽. <laughs> 아니, 다이아였네. 야, 이거 승급하면은 2단 되겠는데? 한 번만 더 할까, 여러분들? 아니, 이 필리핀인이잖아. 근데 한국인이 한국어 쓰는 거 보고 뭐 개가 짖는 거 같다는 이런 소리를 했네. 지네 나라 언어. 아니다, 이거 하면 안 돼. 아, 한 마리 더 있어? 아, 뭔 차은우를 저 같은 시정 잡배 비벼요. 차은우가 스로 보여? 난 차은우가 5분만 얼굴 바꿀 기회를 준다 하면은 진짜 농담 아니라 10억을 내서라도 한번 바꿔볼 것 같아. 어떤 기분인지 너무 궁금해. 진짜 얼마나 그렇게 생기면 어떤 기분일까?
신의 외모를 어떻게 평가하나요?
아이, 또 이 숭배하러 갈루이 그거야. 이제 알아듣는구나. 여긴 사이비야. <laughs> Nice. Two die, two die, two die, three die, three die, three die. 제제! 2단 한 번만 가자. 방송각 알면 라이어 듣고 있지? 라이어 듣고 있잖아. 한 번만 가자. 방송각 지리게. 기다려봐, 노래 틀게. <laughs> 아, 다이아들 만났잖아요. 아, 왜 다이아 승급 안 시켜주는데. 얼마나 더 잘해야 되는데. 아, 얼마나 더 잘해야 되냐고. 아니, 40kill을 하는데 다이아로 비해서 고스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지 마세요. 시끄러우니까. 감사합니다. 로바.